연중제 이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모라 성요한 성당 주임 변성수 필립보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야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 조각을 헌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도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전통이나 관행이라는 이유로 옛것만을 고집하고 쉽사리 새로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옛것이 좋다라며 지금껏 해왔던 것만을 고수하기도 하지요. 공자도 옛것을 익히고 새것을 알면 스승이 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온고지신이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옛것을 익히고 새것을 안다. 오늘 복음의 사람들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단식만을 보아왔기에 단식하지 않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을 쉽사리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단식은 죄를 벗는 회개와 속죄의 표시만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애덕 실천으로 이어질 때 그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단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리하여 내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내 아버지께 보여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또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자들이 단식 자체를 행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훗날 신랑을 빼앗긴 날, 우리 모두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그 큰 사랑의 사건을 기억하며 교회는 이천 년 동안 단식 행위를 통해 속죄와 애덕을 실천하여 왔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옛것과 새것이라는 말에 얽매이지 말고 새것이든 옛것이든 누구를 향한 것이며 무엇을 위한 것인지 그 의미와 지향점을 늘 잃지 않는 순간을 살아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모라성요한성당 주임 변성수 필립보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변성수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